잠깐만.
이거 나가서 확인해야 정확하게 되거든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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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나이스. 나이스! 백 점 차이도 아니야. 몇 점 차이야? 팔십 점 차이? 야, 야, 노예야. 매칭 빨리 돌려라, 노예야.
어, 해독기 내가, 내가, 내가 해독기 이백 번, 이백 번을 돌려.
매칭 빨리 돌려라. 매칭 빨리 돌려라, 노예야.
예히.
<laughs> 아니, 근데, 노예, 노예 되면 얘기 주의 기약이 컨텐츠가, 뭐야, 이게. 이, 이겨서 좋은 게 맞지?
음, 음, 음. 주인님, 주인님, 제가 극진하게 모실게요, 주인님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어제는 비방이었고요. 그제는 치지직에서 방송했습니다. 원래 방송 치지직에서만 하는데 오늘은 유튜브에 켰어요. 유튜브도.
뭐야, 오늘 유튜브도 켜놨어? 이런, 그럼 유튜브 보면서 할걸.
응.
말 좀 해주지, 바보 멈추나.
아, 네. 주인님, 아무리 그래도 제가 주인님보다 신분이 낮다고, 하- 낮다고 해도 그렇게 바보 멍청이라 하는 것은 조금 아닌 것 같아요.
뭘 바보 멈추나! 뭐, 너, 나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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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뭔데? 너가 뭔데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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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샤파, 샤먼이 노벨이다. 샤먼을 해겠나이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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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너는 용병을 하거라.
어, 묘지게 할게요.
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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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병을 하거라.
지 무더기?
너는 중앙을 가거라.
지 딘씨 집안의 하인 무더기? 지 삐졌어요, 지금.
중앙을 <laughs> 너가 뭔데 삐지고 말고야.
지 삐졌어요, 지금.
아니, 아니, 내가 여기 가야 돼.
이 주인님을 아무리 극진하게 모셔도 칭찬 하나 돌아, 돌아오지 않는 이 주인님을 모시자니 이 무더기, 이 딘씨 집안의 하인 무더기 아주 삐져가지고 지금 화가 단단히 났어요.
너가 나를 얼마나 하라고. 내 옆집, 옆집, 어, 저기 어디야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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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김씨, 김씨 아씨 있거든? 내가 소개해줄 텐게 그리고 사라져.
삐질 수 있는 하인. 지 삐져요? 지 삐지기도 하는 하인이에요.
반목전.
공일팔? 근데 빡빡이 살아있고.
공일이야? 추강 돌려주세요. 아, 나 이거 아까 그 묘지기 때 한번 말려가지고 구출할 수 있을까? 아, 지가 구출할 수 있을까요? 제 빡빡이 못 죽이게 지게 붙을게요. 이 딘씨 집안의 하인 무더기? 아, 빡빡이를 지킬게요. 아, 빡빡이를 지킬게요. 지 무더기?
이렇게
뭐라도 해볼게요.
화이팅, 화이팅.
어머머, 못 구할 뻔. 이거 뭐야? 감정표현 왜 떠? 아, 이 감정표현 뭐예요? 해독 견제를 시게 당해요. 아씨. 이를 어쩌면 좋아요. 어어어어. 어, 나 떴다 당하면 안 되는데? 지가 전속으로 보내고 있어요. 근데 여기를 먼저 끝내야 될 것 같으니까 여기로 전송 보내주세요. 이게 도움이 필요해? 이것도 구출 못하면 어떡해요? 정말 내가 없으면 돌아가지 않는 판이에요. 마님, 제 어때요?
커버, 커버 계속해.
지 잘했쥬? 마님 칭찬, 칭찬이 없으면 커버를 하지 않을 거예요?
잘했어. 팔십 퍼센트.
내가, 내가, 내가 조각 다 맞아줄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지가 다 맞을게요.
아드, 아드.
오케이.
아드, 아드. 그냥 멀어져, 문댕이.
켜켜켜켜켜켜켜켜. 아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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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끔했어요. 어? 내가, 내가, 내가 막아줄게. 내가 안 끊기게 막아줄게. 지 어때요? 오, 나이스. 이걸 이기네? 아, 좋아요, 주인님.
이게 샤먼이다, 얘들아.
그,
이게 샤먼이다.
그,
자식들아.
그 주인님. 이 무더기 칭찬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?
무더기 잘했다. 무더워, 빨리 하자. 한 분 남았다. 무더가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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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일 분, 일 분, 일 분.
어떻게 이 구, 이 완벽한 구출 칭찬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어요?
무더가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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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무더가, 무더가, 무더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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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지 주인님 때문에 마음 상해서 매칭 돌릴 수가 없겠어요.